저는 이제 1학년 때 그렇게 내신은 좋지 않았어요. 2점대 중반으로 이제 전교 50등부터 시작을 했고 1학년 때 2.5, 2학년 때 1.7, 3학년 때 1.6 내신을 기록했습니다. 수능 성적은 이제 국어는 92, 수학은 100이었고 그리고 과학은 각각 50이었고 화학 1이 50, 그리고 지구과학 2가 40점이었습니다. 저는 일단 수시 전형으로 서울대학교 자연과학대학 지구환경과학부에 합격을 했고 또 카이스트에 합격했습니다. 일단은 내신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다른 학생들도 그렇고 이제 후배들 보면은 많이 비교과 한다고 많이 정신 없으신 것 같은데 사실 이게 비교과가 내신이 없으면은 정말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또 비교과가 아무리 중요하다 한들 내신을 절대 넘어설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자기가 이제 나아가고자 하는 이제 전공 관련 내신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일단 1학년 1학기 중간고사에서 조금 제 마음에 들지 않는 성적을 받고 이제 수학학원에 다녀야 되겠다고 결심을 했는데 제가 찾아본 기준이 일단 소수 정예였고 또 선행이 그렇게 빨리 나가지 않는 학원, 그리고 개인 관리, 내신 관리가 잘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알아보던 도중에 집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았던 수학만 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1학년 1학기 중간이 끝나자마자 학원에 등록을 했고 수능 때까지 함께했습니다. 2학년 1학기였던 미적분원을 손도 못 댔었고 이제 1학년 2학기였던 수학 2마저도 그렇게 끝까지 완료를 못한 상태였습니다. 테스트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제가 조금 기본기가 안 잡혀 있다 보니까 개념도 확실하게 모르는 상태였고 그래서 조금 머뭇거렸던 문제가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했는데 이제 학원 선생님들께서는 제가 이과다 보니까 조금 걱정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기를 쫙 잡고 1학년 기본기가 잡히자마자 이제 2학년 미적분 1, 미적분 2 그리고 확률과 통계로 쭉 일단은 고등학교 3년 수학 내신은 1등급이 고정이었고요. 이제 또 수학 경시대회도 상을 좀 많이 받았고 이제 이번에 대학교 입학 시험에서도 상위 10% 안에 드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일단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 크게 중요한 거는 이제 함수와 이제 방정식, 부등식, 그리고 이제 또 도형 이동 같은 좀 개념이 이제 2, 3학년 때 많이 필요한 것 같은데 그런 게 안 잡혀 있다 보면 내신 따기는 좀 글렀다고 할 수 있죠. 일단은 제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는 선행이 많이 늦은 상태였고 그래서 이제 살짝 좀 조급한 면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제 제가 2학년 때 올라가니까 2학년 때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이 탄탄히 안 돼 있는 친구들은 바로 무너지는 케이스를 많이 봤어요. 대신에 저는 이제 1학년 과정을 조금 다듬는데 정말 노력을 많이 했고 그 결과로 이제 2, 3학년 때 크게 선행을 빼는데 문제는 없었습니다. 선행은 근데 없어서도 안 되고 그리고 너무 빨리빨리 긴급하게 나가서도 안 되는 존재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선행을 빨리 나가도 이제 기본 과정 그리고 이전에 배웠던 내용이 머릿속에 빼곡히 남지 않으면은 조금 그냥 아무런 그냥 장식품에 불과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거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선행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이전 과정이 얼마나 잘 돼 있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은데 특히 이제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이 이제 선행을 나가는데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과정만 이제 무사히 탄탄히 잘 쌓으면은 이후에 선행을 나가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내신 관리에서 이제 필수 유형 테스트를 보고 이제 내가 틀린 문제, 유사 문제를 푸는 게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수학만 자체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문제들을 다시 뽑아 주시는데 그걸 여러 번 푸니까 내신에서 크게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학원 같은 경우는 막 10명, 20명 이렇게 심지어 30명까지 한 강의실에 모아서 수업을 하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수학은 이제 개인 1대1 코칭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수학만의 최대 강점이 일단 소수 정예 수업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내신은 무조건 잘 챙기시는 게 좋고요. 또 내신 버리고 바로 정시 올인하는 친구들 있을 텐데 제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런 애들 중에서 제가 잘 되는 꼴을 못 봤거든요. 그래서 그러지만 말고 또 비교과도 조금 열심히 챙기시고 또 특히 전공 관련 내신은 조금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요.